하. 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거. 와, 이거 어, 허리야. 허리가 아프다. <laughs> 긴장된다 오랜만에.
나는 못 내려서 여기 있을게요.
에이, 형님 가능, 가능할 수 있어요.
편의점에 있을게요.
형 브레이크 조절 잘하세요. 우와, 어디고? 와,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저 밑에 경사가 안 보입니다. 뭐 주택가가, 와, 뭐 이런 곳에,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를 사이클로 도전해보라고. 야, 참 사람 잡으시려고 <laughs> 시도를 해봐야죠. 괜히 저하고 같이 오신 형님이 괜히 고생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하네요. 차 갈 수 있으면 <laughs> 자전거 갈 수 있다고 내가 얘기를 했 그건 MTB 얘기죠.
그, 그거는 MTB 아니에요?
여기 진짜 경사가 세니까 마을버스가 뭐 일 분 간격으로 <laughs> 왔다 갔다 하네. 계속 다니네요. 지금 저희 세팅이 이제 둘 다 이제 미드 컴팩에 일일이팔 세팅입니다. 미드 컴팩 오이삼육에 일일이팔입니다. 오이삼육에 일일이팔 두 대 있으니까 진짜 좀 멋있죠. 근데 올라가야 멋있지.
그렇지.
못 올라가면 뭐.
자전거 좋아봐야 헛방입니다.
그렇죠. 자전거 좋아봐야 뭐 못 올라가면 진짜 헛방이죠. <laughs> 저걸로 봤을 때 한 삼십육, 칠.
삼십육, 칠? 와, 한 번도 경험.
<laughs> 어, 긴장된다 오랜만에.
나는 못 내려서 여기 있을게요. <laughs> 편의점에 있을게요.
에이, 형님 가능, 가능할 수 있어요. 저서 안 밟히면 바로 그냥 내려와야겠다. 아니다, 가봅시다. 일단 저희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 긴장된다.
자, 이렇게 이제 출발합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이제 uphill 시작됐고요. 지금부터 계속 지금 옆에 좌측에 보면 경사도 올라가는 거 보이죠?
형 브레이크 조절 잘하세요.
지금 경사도가 치솟기 시작합니다. 아마 삼십 퍼센트대까지 넘어가면서 저기 쭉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형님이 극악 uphill은 처음인데 지금 속도 페이스를 조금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천천히 가라고 했고, 지금 또 댄싱을 치시더라고요. 이게 경사가 세다고 해서 뭐 짧은 구간을 넘어갈 때는 댄싱 쳐도 되는데 지금 이게 짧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댄싱을 쳐버리면 체력도 급방전이 되고, 만약에 경사가 더 세버리면 안 밟힙니다. 다시 sitting으로 앉았을 때. 예, 지금 보세요.
와, 와,
댄싱 하다가 순간적으로 힘 다 써버리고 앉아버린 순간에 경사가 지금 여기 경사도가 늦게 반영돼서 그렇지 삼십 퍼센트가 지금 넘어간 상황이거든요.
우와,
이 상황에서 지금 sitting으로 바꿔버리니까 순간적으로 페달링은 끊겨버리고 토크 끊겨버리고 순간 안장코에 앉아가지고 그 핸들바를 당기면서 바닥으로 앞바퀴 안 들리게 누르면서 당기면서 밟아야 되는데 그게 순간적으로 이어지기가 힘들죠.
깔깔꼬매.
그래서 급경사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되는 좀 극악 uphill 같은 경우에서는 댄싱을 안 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뒷바퀴가 또 슬립이 나기 때문에 그, 그 극악 uphill 댄싱에서는 슬립이 나서 뒷바퀴가 헛돕니다. 그러면 파워가 안 실리겠죠. 쓸데없이 힘 손실만 커지는 겁니다.
와, 한 밟힌다.
그렇게 지금 그 고비 구간을 넘어가고 지금 난코스 넘어가서 살짝 회복하는가 싶었는데 회복도 뭐 그래도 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다시 여기 꺾이면서 여기서 다시 경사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쪽까지는 아까 전에 올라와 가지고 미리 살짝 봤습니다. 아, 이 정도 돼 있다. 다시 꺾으면 경사가 올라간다. 그래서 대충 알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제 저기서 우측으로 꺾으면 좀 제가 걸어 올라가다가 힘들어서 그냥 안 올라갔습니다. 뭐 다 거의 다 와가겠지 싶어서. 그래서 이 뒤부터는 코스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밟고 올라갑니다.
우와,
무조건 찍어 밟는 거죠. 지금 다리가 완전히 굳어가지고 저기 극악 부분에서 기엽이 안 나오고 그 미드컴팩에 일일이팔을 쓰고 있으니까 저 회전이 안 나옵니다. 삼십육, 삼십 몇 나오죠 지금 cadence가. 근데 파워를 삼백 이상으로 끌어올리려면 이게 cadence가 나오면서 회전력을 이용해서 파워를 만들면은 쉬운데, 이게 완전히 먹힌 상태에서 그냥 눌러가지고 파워를 내려면 상당히 힘들죠. 예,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역도 짊어지고 순간적으로 스쿼트 하는 느낌입니다.
어디가 끝이고, 와, 야, 해가,
스쿼트, 스쿼트 하는 느낌으로 그냥 하나씩 밟는 느낌이죠.
와, 와, 해식구가,
자전거는 페달링을 이용해서 회전력을 cadence 이용해가지고 파워를 내야 되는데 탄력을 받아서. 그런데 이거는 그냥 어거지로 그냥 힘으로 누르는 겁니다. cadence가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또 커브 구간 지나가면 또 뭐가 나올까 싶어서 왜 안 끝나가지?
아, 와,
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자, 사이클이 올 것은 아닙니다. 와, 그것도 일일이팔로 미드 컴팩에 일일이팔은 아니다.
숨은 완전히 넘어가죠 이제. 그래서 여기서 지금 또 경사도가 살짝 오르는데 저기 보니까 뭔가 평평한 곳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진짜 다 왔다.
와, 허벅지 터지겠네.
그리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혹시 모르니까 실수해버리면 또 벌칙으로 랜도너스 나가야 되니까 끝까지 참고 당기면서 마지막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까지 올라오네요.
이게, 와, 어디고, 다 온 거가.
당기면서 끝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다 온 거 맞나? 다 온 거 맞나?
어, 나왔습니다.
하면서 주위를 살피는데 저기 보니까 호돌 유치원.
호돌 유치원. 아,
오늘도 진짜 힘들게 진짜 실패할 뻔했는데 억지로 성공했습니다.
와, 와, 어, 나왔습니다. 호돌 유치원. 아, 진짜 이건 사이클이 올 것은 아니다. 와, 진짜 미쳤다. 아, 아, 아. 와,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 펌핑 제대로입니다. 와, 와, 아무도 없으니까 좀 마스크 좀 잠깐 벗고 있을게요. 여기 뭐 삼십 미터 이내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아, 제가 좀 살아야 되니까. 아, 아, 미드컴팩에 일일이팔 세팅은 거의 평지형 사이클 세팅인데, 아, 이런 삼십 퍼센트 넘는 uphill을 오는 게 아니죠 원래. 아, 참. 아. <clears throat> 임도길로 가면 승학산 둘레길 나오고, 저기 우측으로 내려가면 동아대학교 나온답니다. 시로코 펩티머스님 로드 사이클로 올라가는 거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자, 성공했습니다. 아, 그래도 되네요. 되네. 의심에 왔는데 다행히 성공하고 랜도너스 안 나가도 되고 진짜 중간에 내리는 줄 알았습니다. 아, 아, 프롬 바이시클 사장님, 저 랜도 아직 안 가도 됩니다.
내려갈 때는 역시 걸어서 내려가야죠. 안전하게. 예?
성공했어.
아, 올라가니까 조금 더 있던데요.
별로 안, 안 됐어요.
성공했어요. 아, 아, 형님 이제 내 고충을 좀 알겠죠?
대단하다, 진짜. 와.
이거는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제일 힘들었던 거지.
와, 여기서 안 밟히던데.
맞죠?
예.
아,
여기서, 그러니까, 댄싱을 치니까 뒤에가, 뒷바퀴가 슬립이 나고, 앉으니까 <laughs> 앞바퀴가 들리고.
그렇죠. 요령이에요. 요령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난 요령도 없고 엠티비도 안 타보고 이러니까.
맞아요. 형님이 드디어 처음으로 내 지인 중에 처음으로 이제 이걸 한번 느껴보셨네. <laughs> 극악 업힐 체험을.
솔직히, 아까 여기 실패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요 갔어.
예.
<laughs> 저기 주차장 있잖아요.
예. 예.
다시 올라왔거든요.
예.
똑같은 데서 또 실패했어. 안 돼요.
딱 그게 구간이 있어요.
예.
본인한테 딱 그거 오는 구간이 있어서 저까지만 딱 뛰어넘으면 근데 아, 저게 혹시 멀게 느껴지거든. <laughs>
아, 이거 아니다. 우와.
와. 와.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내 따라와가지고 괜히. 아휴.
아, 진짜 좋은 경험했다.
예.
와, 여기 안 되네.
와, 여기가 지금 싹 보면 이 경사가 크게 진짜 와보시면 알 텐데. 그리고
내가 어제 탕수육을 먹어서 그래요.
<laughs> 난 어제 오리고기 먹었는데.
<laughs> 아, 역시 오리가 몸이 좋네.
<laughs> 오리 드십시오.
돼지고기 몸이 안 좋아.
<laughs> 근데 배가 아파요, 약간.
아.
배가 아까부터 살살 아픈데 그냥 참고 있어요.
신기하네요. 근데 어떻게 앉아서 그렇게 이렇게 가요? 나는 앉으니까 앞바퀴가 어, 힘도 안 실리고 앞바퀴 들릴라 하고.
힘이 안 실리죠? 또 들릴 것 같죠? 그게 제가 그랬어요.
예.
밟으면 들릴 것 같았어요.
예.
근데 이제 내가 그냥 포지션 자체를 익숙해져 버리니까 들린다는 느낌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 크게.
아, 진짜요?
거기에 대한 무서움이 없는 거예요.
아.
이게 포지션 자체를 코에 박고 숙이고 하면서 체중을 싣는 게 좀 익숙해지니까 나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앞에가 들릴 것 같아서 일어나서 댄싱 치니까 뒤에가 슬립 나고. <laughs>
맞죠? 그래서 댄싱 함부로 치면 안 돼요.
그렇네요.
네.
아,
극악 uphill에서 함부로 댄싱 치면 안 됩니다. 네. 슬립 나기 때문에 힘이 더 안 실려요, 어찌 보면. 그러니까 sitting으로 당기면서 눌러, 바닥을 눌러주면서 앞바퀴 안 들리게. 그리고 안전코에 앉아서 코어로 당겨야죠. 하나씩, 하나씩.
그게 말이 쉽지. <laughs>
<laughs> 뭐, <laughs> 그렇지, 말이 쉽죠.
그게 되나? <laughs>
<laughs> 아, 아무튼 성공해 다행이다.
아, 그러니까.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빨리 끄.
여기, 이쪽으로.
와, 씨.
아무튼 오늘도 시로코 펩티머스님 덕분에 자, 멋진 극악 업힐, 그것도 로드로 <laughs> 진짜 무작정 도전해봤습니다. 어쨌든 성공했고요. 자,
저는 실패했습니다. <laughs>
저는 다행히 뭐 랜도노스 프롬 바이시클 사장님 얼굴이 얼굴을 잘 몰라요 제가. <laughs> 뵌 적이 없어서 실제로. 아무튼 프롬 바이시클이 떠오르는데 랜도노스랑 두 단어가 떠오르는데 아무튼 안 가도 됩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식사로 가시죠.
어, 예.
<laughs> 커피라도 드시러. 조심히 조심히.
시원하게.
조심 조심. 여기 여기. <laughs> 어때요 형님?
와,
<laughs> 오랜만에 오니까 이게 낮아 보인다, 옛날보다.
눈이 안 좋아서 위험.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저기 세멘트 중간에 뭐 올라온 거 있죠? 이만희 턱이 있어요.
에, 어, 맞네.
턱이 이만큼 있어요.
<laughs>
아, 근데 그때 처음 왔을 때는 이거보다 더 완전 세 보였는데 이제 와, 다 다르다 이제.
사람이 적응하네.
계속 눈에 적응을 하나 봐요. 어, 바로 옆에 있어서 한번 <laughs> 와봤는데 <laughs> 추억의 장소네. 신기하죠 형님. MTB 샥이라도 있으면 먹어주는데 사이클은 오면 위험하죠.
이거 안 돼?
여기 차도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아예 안 다녀요. 그냥 누워 자도 아무도 안 온다. <laughs> 아, 대박이죠. 아. <laughs> 응.
아, 바로 여기였네요.
자, 보너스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끝.